PCR의 핵심은 온도입니다. 온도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제어하느냐가 결과를 좌우합니다. 특허받은 특수합금 블록 기술을 적용한 All-in-One Cycler는 9.5℃ 램핑 레이트로 실험 시간을 크게 단축하였습니다. 정밀한 온도 제어로 well 간 온도 편차를 ±0.3℃ 이내로 유지하여 반복 실험에서 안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빠른 램핑 레이트와 뛰어난 열 효율로 에너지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All-in-One Cycler는 96 well과 384 well 블록을 포함해 총 4가지 타입의 블록을 사용할 수 있으며 실험 조건에 따라 손쉽게 교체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thermal gradient 기능을 이용해 최적의 PCR 프로토콜을 빠르고 쉽게 찾을 수 있어 새로운 실험 조건 설정 시 시간과 소모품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All-in-One Cycler는 PC에서 여러 대의 장비를 구동하고 모니터링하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이용해 장비를 손쉽게 관리할 수 있으며 제한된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한 구조로 작지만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. 다양한 블록 옵션과 정밀한 온도 제어, gradient 기능까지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All-in-One Cycler, 지금 직접 경험해보세요.